이십 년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요리를 배울 때부터 모든 걸 다 배워서 제가 응용해서 다 적어놓은 거예요.
손님들 유혹하는 또 다른 메뉴. 에이? 이건 뭐예요?
어, 고기가 좀 독특해 보이는데요?
닭발은 아닌 것 같고 돼지 껍질?
에? 에? 에?
우리 엠씨들 이게 대체 뭘까요?
아하!
돼지 꼬리입니다.
돼지 꼬리라고요?
꼬리도 먹어요?
돼지 꼬리 구이로 부족한 이온을 보충한다는데요. 꼬리구이도 쌉니다. 이백 그램에 육천 원?
와, 와, 좋은데요? 고소하죠?
돼지 껍질은 몰라도 꼬리는 좀 생소한데 맛이 어떤가요?
꼬리는 이게 우리가 많이 안 먹어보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먹어보니까 더 담백하고 그 손질을 싹 해갖고 나오기 때문에 꼬리인지도 모르겠고 껍데기보다 이 꼬리가 더 쫀득쫀득하고 더 담백해요.
어, 족발 먹는 그런 느낌. 족발 씹으면은 오돌오돌하고 그, 그런 느낌처럼 이 꼬리 자체도 오돌오돌하면서 고소해요.
손님들이 편안하게 드실 수 있도록 일일이 손질을 해야 하는 돼지 꼬리.
지방 제거하고.
매일 뼈를 발라내느라 힘들긴 하지만 서로가 있어서 의지가 된다는데요.
요리에 관심 있는 건 어릴 때 있잖아요. 우리가 그냥 가게를 하다 보니까 여동생 둘이 있는데 거진 다 요리를 지가 만들어갖고 먹이고 뭐 이럴 때 어릴 때부터 관심이 많아서 우리가 너무 오래 고생하고 장사를 했기 때문에 좀 편한 직업을 가지라 했는데 <laughs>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든든하죠.
음, 그쵸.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제 음식도 잘하시고 제가 이제 선지국도 이제 어머님 때문에 알게 됐고.
가왕표 특제 양념에 하루 동안 재면 잡냄새도 안녕. 이야, 제가 고기를 기가 막히게 잘 굽는데 돼지꼬리 한번 구우러 가고 싶네요.
같이 가시죠.
젓가락 멈출 새 없이 바쁜 손님들!
너무너무 쫄깃쫄깃하고 꼬들꼬들하게 진짜 맛있어요.